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에 시골집하고 구들방 관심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구들방에 아주 특별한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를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들방에 관심 있으신 분들, 또 건강에 관심 있으신 분들 오늘 소개해 드린 영상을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회사는 강원도 춘천에 위치한 주식회사 책임건축입니다. 주로 황토 온돌방 주택을 제작, 납품, 시공하는 회사인데요. 구들 난방에 관련된 특허가 약 열 가지가 넘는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 직화 구들을 융합한 신개념 구들 난방을 기반으로 한 황토 온돌주택을 제작, 납품, 시공하는 회사입니다. 요즘에 우리나라도 고령화 시대가 돼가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에 대해서 다들 관심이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주택도 건강한 주택을 찾다 보니까요. 황토나 또 구들에 대해서 좀 관심이 부쩍 많이 늘고 있는 상황인데요. 건강한 주택, 온돌방, 구들에 관심이 많으셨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임건축에서 제작하는 주택 영상을 잘 한번 검토해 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회사 강원도 춘천에 위치한 주식회사 책임건축입니다. 화면 잠깐 보시면은 특허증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특허가 약 열 가지가 넘는 정말 많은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 어, 구들 난방에 대해서 또 에너지, 에너지 열 효율 이런 특허증, 어, 여러 가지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실력과 기술이 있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증서는 국가기능전승자 회원증인데요. 이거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죠. 나라에서 인정하는 기능전승자 회원증인데요. 네, 이런 증서도 가지고 계십니다. 신개념 구들 난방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황토주택을 제작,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어, 회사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화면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집도 하나 보이고요. 네, 마치 찜질방처럼 보이는데요. 네, 그리고 앞쪽에는 농막처럼 이렇게 약간 큰 사이즈의, 어, 집도 보입니다. 어, 회사 전체 한번 쭉 둘러보니까요. 회사 규모도 굉장히 큽니다. 네, 이렇게 여기서 다 구들도 만들고 집까지 다 완성을 시켜서 납품을 하기도 하고요. 또 현장에서 제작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 핵심 기술이 되겠죠. 이렇게 구들을, 어, 이제 깔아놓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지금 한창 여러 개의 집들을 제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니까요. 이쪽에 만들어지고 있는 거는, 어, 농막 사이즈 정도의 황토집인 것 같습니다. 배관이 있는 걸로 봐서는 싱크대하고 화장실이 들어가는 모델인 것 같은데요. 네, 이 핵심 기술인 구들이 이렇게 놓여 있고요. 네, 구들도 기술이지만 또 이 열 효율 관련된 기술도 굉장히 조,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모델이 농막 정도 크기의 황토 구들방입니다. 네, 지금 입구 쪽에는 싱크대도 하나 보이고요. 네, 안쪽에 화장실도 있고 평수로는 한 여섯 평 정도 되겠죠. 네, 딱 농막 정도 크기가 되겠습니다. 네, 우선 안으로 들어가 보기 전에 뒤쪽에 이제 구들방 입구가 되겠죠. 불 떼는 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이 불 떼는 곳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장작 크기, 요 정도 크기면은 한 열 개 정도 이십사 시간 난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열 개 정도만 넣으면은 바닥이 한 육십 도, 그리고 실내 삼십 도 정도를 이십사 시간 유지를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어, 굉장한 열 효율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뒤쪽에 연통이 보이죠. 네, 그리고 장작만 떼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어, 등유로 이렇게 해도 난방을 할 수 있게끔 해 놓았습니다. 등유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이 리터 정도가 들어간다고 하니까요. 어, 정말로 엄청난 열 효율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 특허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장작도 이제 어른 장단지만 한 걸로 한 다섯 개 정도 되겠죠. 이제 쪼갠 걸로는 한 열 개가 되니까요. 네, 그리고 가스하고 또 등유까지도 이렇게 겸용해서 다 난방을 할 수 있는 정말 이 구들 관련된 에너지 효율과 또 이 구들장 아주 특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신개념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황토 구들방이 딱 농막 사이즈 정도 됩니다. 여섯 평 정도 되겠는데요. 네, 여기 작은 주방 시설도 들어가 있고요. 아침부터 불을 떼놔가지고 지금 문 열고 들어오니까요, 굉장히 후끈후끈 하거든요. 네, 그리고 바닥은 발을 정말 디딜 데가 없을 정도로 아주 발바닥이 뜨거울 정도로 이렇게 열기가 가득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농막으로 갖다 놓을 수 있게 딱 사이즈에 맞게 제작을 한 황토 구들장 황토방입니다. 여기 온도 잠깐 보시면은요, 지금 삼십 도를 막 넘어가고 있습니다. 안에 열기가 정말 후끈후끈한데요. 네, 삼십 도에서 이제 쭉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단열이 굉장히 잘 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 창호도 보면은 이거 시스템 창호로 아주 좋은 창호를 썼거든요. 네, 양쪽으로도 시스템 창, 좋은 창호를 써서 이렇게 단열에 신경을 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구들장을 나무로 떼면은 온도 조절하기가 좀 어렵겠지만요, 가스나 등유로도 뗄 수가 있기 때문에 가스나 등유를 사용하면 여기 온도 조절해서 이렇게 보일러처럼 온도로만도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안쪽 보시면은 네, 여기도 특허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실내 온도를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는 네, 그런 기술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여드리는 크기가 딱 농막 사이즈 정도입니다. 네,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황토로 미장을 다 했습니다. 네, 아주 건강한 그런 농막 크기의 황토 구들방이고요. 네, 오른쪽에는 작은 주방시설 싱크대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화장실 욕실이 작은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화장실 욕실까지 들어가 있는 딱 농막 크기로 갖다 놓을 수가 있는 구들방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모델은 다락방이 있는 모델입니다. 크기는 농막 크기 정도 되겠고요. 네, 들어오면은 오른쪽으로 작은 주방 시설을 하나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방 크기는 비슷합니다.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이렇게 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사다리가 하나 보이죠. 위에 작은 다락방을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위쪽에서도 한 두 명 정도 이렇게 잘 수 있게끔 공간이 되고요. 네, 화장실 욕실도 있고요. 다락방이 있으니까 아래쪽에서 뜨겁게 찜질하고요. 너무 더우면은 위쪽에서 잠을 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창호는 시스템 창호 아주 좋은 제품으로 이렇게, 어, 전체 개방이 되고요. 또 위쪽만도 이렇게 열립니다. 네, 그래서 더, 너무 더우면 이렇게 위쪽만 열고 잘 수 있게끔 아주 좋은 창호로 해 놓았습니다. 이 모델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납품 실적 사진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사진은 경로당에 이렇게 찜질방을 완제품으로 납품을 한 모습입니다. 경로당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하는데요. 최고의 고객 중에 한 분이기도 합니다. 경로당에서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사진은 경로당의 시설을 이렇게 개보수하면서 어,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황토 미장을 해서 어, 여기 구들장을 놔드린 겁니다. 아주 어르신들 너무 좋아하고요. 이게 준공식까지 할 정도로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이동해서 설치하는 모습 잠깐 보여드리면은요. 지금 보시는 농막 정도 사이즈가 무게가 십육 톤 정도 됩니다. 굉장한 무게인데요. 그래서 그냥 갖다 놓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춧돌을 튼튼하게 여섯 개 정도 받치거나 아니면은 전체 이렇게 매트를 쳐가지고 집을 안 치듯이 갖다 놓아야 합니다. 황토집 모양도 주문에 의해서 조금 다양하게 변화는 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주력 모델은 있겠지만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런 모델도 예전에 납품을 했던, 어, 그런 실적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사진은 이렇게 일, 이 층 두 채씩 겹쳐놓고 위에 아래를 다 연결한, 네, 이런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사찰에 납품을 했던 그런 사진입니다. 네, 절에도 이제 스님이나 또 손님들이 쓸 수 있게끔 네, 사찰에 납품을 했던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전이나 답에 갖다 놓는 이런 농막 형태. 네, 농막으로도 사용을 해도 뭐 아주 손색이 없이 훨씬 더 좋은 그런, 어, 농막이 되겠고요. 네, 이런 핵심 기술은 이 구들 놓는 구들의 기술이 핵심 기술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특히 뭐 현장에서 원하시면은 요런 이제 방 하나 이렇게 구들만 놔주세요 하고 요청을 하신다면 예, 구들만 시공도, 어, 현장에서 가능합니다. 네, 이 점도 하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황토 구들장 직접 회사에서 다 손수 제작을 하다 보니까요. 네, 이런 기계들은 이제 황토를 뭐 배합하고 이렇게 섞고 이런 기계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틀에 찍어 가지고 이렇게 나온 네, 구들장, 어, 규격이 다 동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구들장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손수 황토하고 지금 잘 보시면은 이제 돌도 이렇게 섞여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돌하고 이렇게 섞어 가지고, 어, 이제 구들을 만들게 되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틀에 넣어 가지고 다 일일이 수작업으로 해서 이렇게 구들을 만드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 크기는 정말 작은 찜질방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화장실이나 욕실이 딸려 있는 게 아니고 딱 이렇게, 어, 구들장으로 해서 작은 찜질방처럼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한번 안에 잠깐 보면은요. 네, 안에 이렇게 한 네다섯 평, 네 평 정도, 네, 한 삼 점 오 평 정도 이렇게 되어 보입니다. 네, 그래도 양쪽에 창을 이렇게 시원하게 네, 내놓았고요. 네, 그리고 안에 온도를 유지해주는 네, 이런 시스템도 해놓았고요. 어, 정말 바닥이 아주 발이 뜨거울 정도로 쩔쩔 끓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회사 주식회사 책임건축 강원도 춘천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신개념 구들 난방을 이용한 황토 온돌방 주택을 제작, 납품, 시공하는 회사였는데요. 어, 대표님께 제가 제작해서 납품했던 그 자료 사진들을 좀 받아보았는데요. 어, 정말 납품 실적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도 제작이 많이 밀려 있고 또 현장에서도 어, 여러 개의 이제 집들이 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한번 둘러보니까요, 어, 부모님께 작은 거라도 하나 이 선물해 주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을 정도였는데요. 그만큼 구들 난방에 대한 기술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실질적으로 난방이 되고 있는 이 방을 들어가 봤을 때, 어, 정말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부 온도와 구들장 바닥의 온도를 꾸준하게 오랫동안 이렇게 유지하는 그런 기술력이 아주 상당한 기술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리고 열 효율도 아주 좋습니다. 보통 이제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어른 장단지만 한 나무 한 네다섯 개, 어, 그 정도 하고 뭐 등유로 뗐을 때는 이 리터 정도가 든다고 하니까요. 어, 엄청난 열 효율의 기술이 되겠습니다. 오랫동안 또 수년 동안 이렇게 연구하시고 또 특허도 여러 개 이제 획득을 하시면서 또 노력했던 그런 결과물에 대한 그런 집이니까요. 또 믿고 한번 맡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강원도 춘천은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니까요. 여기 회사 현장에 오시면 또 이런 찜질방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이런 여러 가지 제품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건축회사, 어, 전화번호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어, 좀 더 궁금한 점은 전화로 문의하시고 또 현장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